여러분 안녕? 프로취미러입니다. 오늘은 놀면서 공부할 수 있는 한글과 알파벳 주사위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난이도 별 한 개짜리로 만들기 아주 아주 쉬우니까 한번 여러분도 보고 따라 해보세요. 먼저 도안을 꺼내줄게요. 도안은 메이크합이 카페에서 무료로 다운로드 할 수 있어요. 카페 링크는 더 보기란에 적어 둘게요. 주사위는 정육면체니까 먼저 주사위의 면을 여섯 개 만들어 볼게요. 도안을 따라서 그려주기만 하면 돼요. 이제 주사위를 꾸며봐야겠죠? 먼저 알파벳으로 주사위를 만들어 볼게요. A부터 F까지 완성! 이제 주사위 면에 붙여줄게요. 짜잔! 알파벳 주사위가 완성됐습니다. 이번엔 한글 주사위를 만들어 볼까요? 똑같이 여섯 면을 만들어 준 뒤 도안을 따라 한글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한글도 여섯 면에 붙여주면 한글 주사위도 완성! 정말 쉽지 않나요? 꼭 한글과 알파벳이 아니더라도 숫자, 단어 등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럼 안녕!